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논문 통계를 도와드리는 스포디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상관관계 분석을 다뤄보려고 해요. 상관관계 분석을 할 때 꼭 필요한 개념들을 이해한 후 에스피에스에스로 직접 분석을 해보려고 합니다. 분석을 한 후에 결과를 어떻게 해석해야 하는지, 논문에는 어떻게 기재해야 하는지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상관관계란 두 변수 간의 관계를 수치로 나타낸 것이에요. 즉, 하나의 변수가 변하면 다른 변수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측정하는 거죠. 여기서 사람들이 자주 헷갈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상관관계를 두 변수 사이의 영향력이라고 생각하시는데요. 사실 상관관계는 연관성만 나타낼 뿐이지 인과관계를 보장하지는 않습니다. 쉽게 말해 두 변수 사이에 상관이 있다고 해서 하나가 다른 하나의 원인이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예를 들어 아이스크림 판매량과 익사사고 사이에 높은 상관관계가 있다고 해도 아이스크림을 먹어서 익사사고가 늘어나는 건 아니잖아요. 이 둘의 관계는 여름이라는 공통적인 요인 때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상관관계는 어디까지나 관계의 정도를 알려주는 도구일 뿐입니다. 그럼 상관관계는 어떻게 해석할까요? 상관관계는 보통 상관계수라는 숫자로 나타나는데 이 값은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의 범위를 가집니다. 일에 가까울수록 두 변수는 강한 양의 상관관계를 나타냅니다. 예를 들어 공부 시간이 늘어나면 시험 점수가 올라가는 경우처럼요. 반대로 마이너스 일에 가까울수록 두 변수는 강한 음의 상관관계를 나타냅니다. 예를 들어 스트레스가 증가하면 수면 시간이 줄어드는 경우가 이에 해당하죠. 그리고 영에 가까울수록 두 변수는 서로 관계가 없다고 봅니다. 커피를 몇 잔 마셨는지가 오늘의 날씨에 영향을 미치지는 않겠죠. 또한 상관계수의 절대값이 클수록 관계가 더 강하다는 뜻입니다. 즉, 상관계수가 영 점 팔이면 두 변수 간의 관계는 매우 강하고 영 점 삼이라면 관계가 약하다는 의미예요. 여기서 초보자들이 자주 하는 실수를 하나 짚어볼게요. 많은 분들이 상관계수의 값이 높기만 하면 이 두 변수는 무조건 중요한 관계를 가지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는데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상관계수는 단순한 관계의 크기를 나타낼 뿐이지 그 관계가 실제로 의미 있는지는 유의 확률을 확인해야 합니다. 자, 이론은 여기까지 알아보는 걸로 하고 이제 에스피에스에스로 상관관계 분석을 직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부 시간과 시험 성적의 상관계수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단의 분석, 상관 분석, 이변량 상관을 클릭합니다. 공부 시간과 시험 성적을 오른쪽 칸으로 옮긴 뒤 아래의 하한 삼각형만 표시를 체크합니다. 그리고 확인을 클릭합니다. 그럼 이렇게 상관관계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먼저 N은 응답자의 수를 나타냅니다. 응답자가 이백삼 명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상관계수는 피어슨 상관을 보고 알 수 있습니다. 앞에서 설명드렸듯이 상관계수가 양수면 정의 상관관계, 음수면 부의 상관관계입니다. 상관계수가 영 점 삼팔이로 양수이기 때문에 공부 시간과 시험 성적은 정의 상관관계를 가짐을 알 수 있습니다. 즉, 공부 시간이 증가할수록 시험 성적 역시 높아진다는 것을 알 수 있네요. 마지막으로 유의 확률을 확인해야 합니다. 유의 확률이 영 점 영오보다 작으면 변수 간의 상관관계가 통계적으로 유의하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유의 확률을 보면 영 점 영영일보다 작네요. 즉, 공부 시간과 시험 성적의 상관관계는 통계적으로 유의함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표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표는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대각선에는 일을 넣어주시고요. 각 칸에 두 변수에 해당하는 상관계수를 넣어줍니다. 공부 시간과 시험 성적의 상관계수는 영 점 삼팔이, 공부 시간과 지적 특성의 상관계수는 영 점 삼육이, 시험 성적과 지적 특성의 상관계수인 영 점 오구칠을 각각 넣어줍니다. 마지막으로 각 상관계수 옆에 유의 확률을 나타내는 별을 넣어줍니다. 유의 확률이 영 점 영영일보다 작으면 별 세 개, 영 점 영일보다 작으면 두 개, 영 점 영오보다 작으면 한 개를 넣어줍니다. 분석 결과 모든 유의 확률이 영 점 영영일보다 작았으므로 모두 별 세 개를 넣어주었습니다. 이대로 끝내기는 아쉬우니 조금 심화 개념인 다중공선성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중공선성이란 여러 독립 변수들 간에 높은 상관관계가 있을 때 발생하는 문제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 회귀 분석에서 여러 독립 변수들이 종속 변수에 영향을 미치는지 알고 싶을 때 분석 결과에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즉, 독립 변수들이 서로 비슷한 정보를 제공하게 되어 어떤 변수가 실제로 중요한지, 만약 독립 변수들끼리 강한 상관관계가 있다면 정확히 알기 어려워지는 거죠. 쉽게 말해 다중공선성은 변수 간에 너무 비슷한 정보가 많아서 모델이 혼란스러워지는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모델의 결과가 왜곡이 될 수 있지요. 예를 들어 가계소득과 교육 수준을 독립변수로 하여 생활 수준을 예측하는 모델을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이 두 변수는 높은 상관관계를 가질 가능성이 큽니다. 교육 수준이 높을수록 소득도 높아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이죠.
이런 경우 두 변수를 모두 모델에 포함시키면 다중공선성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경우에는 두 변수의 상관관계를 분석해 상관계수가 지나치게 높게 나오지는 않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쉽게 정리하자면 상관관계가 영 점 팔 이상으로 매우 높은 경우 과연 두 변수를 따로 쓸 필요가 있는지, 하나를 제외하거나 두 변수를 합치는 건 어떤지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상관관계 분석에 필요한 개념, 분석하는 방법, 초보자들이 자주 하는 실수까지 함께 알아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독립표본 T검정에 대해 다룰 예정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